지금 시티은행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아주 중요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앞으로 몇 달과 몇 년 동안 이 시장을 크게 흔들 수 있는 변화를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난 일 년 넘게 쌓였던 긍정적인 뉴스들을 단번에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런 시기에 가장 큰 자금과 가장 큰 기관, 그리고 규제 당국이 조용히 다음 시대가 어떻게 열릴지를 공개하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 코황 구독자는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황 채널의 모든 지표와 에이아이 봇은 무료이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차트가 떨어지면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에 반응합니다. 하지만 같은 순간 은행들은 움직임을 더 가속합니다. 그리고 지금 은행들은 조용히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무엇이 올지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은행감독기관인 오씨씨는 최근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은행들이 블록체인 네트워크 수수료를 지불하기 위해 암호화폐를 보유할 수 있도록 허용한 것입니다. 이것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공공 블록체인이 전통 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들어왔다는 공식 신호입니다. 며칠 뒤 오씨씨는 지침을 한 번 더 업데이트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은행들이 on-chain 기반 업무를 위해 암호자산을 대차대조표에 보유할 수 있도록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 년 이후 미국 금융정책에서 가장 큰 변화이며 은행들이 이제 공개적으로 블록체인과 상호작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시기에 상위 투자자들은 무엇을 볼까요? 그들은 다음을 봅니다. 첫째, 다음 시대의 중심이 되는 시장이 무엇인지. 둘째, 유동성 네트워크에서 핵심 역할을 할 자산이 무엇인지. 셋째, 금융 시스템을 다시 설계할 기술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은행들이 움직이는 속도를 보면 이 변화가 이미 시작됐다는 사실을 누구든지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바젤위원회가 기존의 암호화폐 위험 규정을 다시 작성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은 은행이 코인 일 달러를 보유하려면 일 달러의 자본을 묶어야 해서 대규모 보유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영국이 이 규칙을 공식적으로 거부하면서 규정 전체가 개편될 예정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입니다. 전 세계 은행 시스템이 암호자산 보유에 대해 문을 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규칙이 무너지면 자금의 흐름도 함께 변합니다. 왜 기관들은 지금 움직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기관들은 가격이 아니라 인프라를 보기 때문입니다. 개인은 공포에 반응하지만 기관은 구조적 기회를 포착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흔들릴 때 은행들은 오히려 가속합니다. 기관들은 또한 더 이상 기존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안전한 보관 장소로 보지 않습니다. 과거의 해킹과 사고들 때문에 거래소 기반 보관 방식은 신뢰를 잃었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은 외부 연결을 차단한 폐쇄형 보관 시스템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암호자산이 이제 산업 수준의 표준으로 재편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최근 몇 주 동안만 봐도 흐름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아미나 은행은 글로벌 기관 대상 암호화폐 거래와 보관 라이선스를 최초로 획득했고, 스페인의 비비브이에이 은행은 일반 고객에게 비트코인 거래를 허용했습니다. 소파이 은행은 국가 인가은행 가운데 처음으로 암호화폐 매수와 보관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디비에스 은행과 제이피모건은 토큰화된 예금의 국제 표준을 구축하며 새로운 금융 인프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더 이상 실험이 아닙니다. 이건 금융 시스템의 다음 세대를 위한 기반 공사입니다. 그리고 몇 년 동안 암호화폐를 조롱하던 제이미 다이먼조차 최근에는 기술적 관점에서 암호화폐가 진짜라고 인정했습니다. 스마트 계약은 실체가 있고 스테이블 코인은 실제 유틸리티가 있으며 블록체인은 더 나은 결제를 만들어낼 것이고 궁극적으로 모든 금융기관이 사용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장 분위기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티은행이 핵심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제 시티은행은 단순히 암호화폐를 인정하는 수준이 아니라 시장에 직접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시티은행 최고 경영자는 고객들이 느린 결제, 운영 시간이 제한된 결제, 구식 금융 레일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고객들은 즉시 이동하는 글로벌 자금, 언제나 사용할 수 있는 유동성, 마찰 없는 결제 흐름을 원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 바로 토큰화라고 설명합니다. 시티은행은 이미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작동하는 토큰화 기반 결제를 전 세계 이백칠십 개 이상의 은행과 연결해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험이 아니라 이미 가동 중인 시스템이며 사실상 글로벌 금융의 새로운 기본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시티은행이 강조한 또 하나의 핵심 요소인 유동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을 받았던 이유를 시티은행은 아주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은 지금부터 연말까지 시장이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예측하는 데 중요한 실마리가 됩니다. 시티은행은 최근의 유동성 긴축이 세 가지 요인에서 비롯됐다고 말합니다. 첫째, 국채 발행과 정부 조치로 인해 은행의 준비금이 약 오백억 달러 이상 줄어들었고, 둘째, 몇 차례 급락 이후 소매 투자자들의 상장지수 펀드 유입이 둔화됐으며, 셋째, 기관 투자자들이 위험 회피 전략을 사용하면서 유입 자금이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그 다음입니다. 시티은행은 연말로 갈수록 유동성이 다시 풀릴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즉, 지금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유동성 압박이 완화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암호자산들은 다시 한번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건 유튜브 분석가가 말하는 전망이 아니라 세계 금융을 움직이는 주요 은행 중 하나인 시티은행의 공식적인 시각이라는 점입니다. 은행의 관점에서 유동성이 완화된다는 말은 그들이 이미 그 환경을 대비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기관 투자자들과 은행들은 개인 투자자와 완전히 다르게 움직입니다. 개인은 가격이 떨어지면 심리가 흔들리고 상승해야만 확신을 갖지만 기관은 가격이 아니라 인프라의 변화와 유동성 흐름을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좋아진다는 신호가 보이면 그들은 미리 포지션을 잡 다음 사이클의 수혜를 준비합니다. 이게 바로 개인 투자자와 기관의 차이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인물이 있습니다. 시티은행 글로벌 디지털 자산 총괄 책임자인 라이언 러그는 지금 시장이 왜 on-chain 기반 금융으로 이동하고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러그는 고객들이 원하는 것이 단순히 빠른 결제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이십사 시간 내내 작동하는 다중은행 간 유동성 시스템, 국경을 즉시 넘나드는 자금 이동, 즉 인터넷이 작동하는 속도로 움직이는 금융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런 요구를 충족시키는 기술은 전통적 데이터베이스로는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은행별로 데이터가 분리되고 자동화도 어렵고 여러 기관이 동시에 검증하는 구조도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유일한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이라고요. 왜냐하면 블록체인은 스마트 계약을 통해 자동화가 가능하고 분산된 신뢰 구조를 만들 수 있으며 즉시 결제와 유동성 트리거까지 자동으로 작동시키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세계 금융 시스템은 새로운 표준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답을 알고 있고 그 답이 바로 on-chain 금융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초기 신호를 보는 단계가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다음 층이 실제로 구축되고 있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이 층은 일 년 내내 이십사 시간 끊김없이 작동하는 on-chain 기반 금융 레이어입니다. 은행들이 이 분야를 실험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필수 전략으로 접근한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들은 지금 당장의 상승장이나 하락장을 보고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다가오는 새로운 금융 환경에서 자신들이 중심을 차지하기 위해 움직이는 것입니다. 현 금융 시스템은 이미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매일 수조 달러가 전 세계를 오가지만 그 인프라는 수십 년 전에 만들어진 구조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데 돈은 특정 시간에만 움직입니다. 기업은 전 세계 시간대에서 활동하지만 유동성이 이동하는 속도는 턱없이 느립니다. 시장은 인터넷 속도로 움직이는데 정산 시스템은 여전히 오래된 구조에 갇혀 있습니다. 이 불일치가 바로 모든 주요 은행이 블록체인 기반 금융으로 이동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요즘 은행들이 사용하는 표현은 더 이상 암호화폐나 코인을 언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말하는 핵심 단어는 토큰화입니다. 토큰화는 금융시장의 한 부분만 디지털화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전체를 하나의 programmable한 구조로 재편합니다. 이 말은 금융 시스템의 기본 단위가 단순한 숫자나 잔고가 아니라 블록체인 기반 자산으로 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시티은행은 이미 이십사 시간 작동하는 토큰화 결제 시스템을 운영 중이며 여기에 연결된 은행이 이백칠십 곳 이상입니다. 이 시스템은 시범 운영이 아니라 실제 기업들과 금융기관들이 매일 사용하는 기반 시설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뿐입니다. 언제가 아니라 얼마나 빠르게 이 흐름이 전 세계로 확산될 것인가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흔히 생각하는 방식은 단순합니다. 가격이 충분히 떨어졌을 때 사고 가격이 오르면 파는 전략을 반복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방식은 시장의 방향을 결정짓는 구조적인 변화를 거의 반영하지 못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글로벌 금융 시스템 자체가 재편되는 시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 과정에서 실제로 가장 많은 자본을 움직이는 기관 투자자들은 완전히 다른 기준으로 자산을 평가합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이며 가격이 아니라 기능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자산을 평가할 때 가장 먼저 보는 요소는 유동성입니다. 이 유동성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거래량이 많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떤 자산이 여러 시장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지, 위기 상황에서도 끊기지 않고 거래가 가능한지, 수십억 단위가 이동해도 가격 충격이 얼마나 적은지를 의미합니다. 즉, 금융시장의 혈관 역할을 할 수 있는 자산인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정산 속도입니다. 금융기관은 단순히 빠른 전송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고 확정적인 결제와 정산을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기를 요구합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는 한 국가에서 다른 국가로 자금을 보내는데 하루 이틀씩 걸리고 시간대가 다르면 결제 가능 시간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기업은 더는 이런 방식으로는 경쟁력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초단위 혹은 거의 즉시 처리되는 정산 시스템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준은 규제 명확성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규제 리스크가 있다면 금융기관은 그 자산을 도입할 수 없습니다. 수조 규모의 돈이 움직이는 현장에서 법적 지위가 불안정한 자산을 사용하는 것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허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규제 명확성은 기관 자금이 실제로 어떤 자산으로 이동할지를 결정하는 핵심 요인입니다. 마지막 기준은 상호 운용성입니다. 이것은 앞으로의 금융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한 네트워크 혹은 한 체인 안에 갇혀있는 자산은 장기적으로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 금융은 서로 다른 기술, 서로 다른 블록체인, 서로 다른 은행 시스템이 하나의 연결된 구조처럼 작동해야만 효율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즉, 여러 네트워크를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흩어진 유동성을 하나로 모아낼 수 있는 자산이 결국 시장의 중심에 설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 네 가지 기준을 종합해보면 미래의 금융 시스템에서 승리하는 자산은 단순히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자산이 아니라 실제로 자금을 이동시키고 연결하고 정산하며 규제 환경 아래에서 작동할 수 있는 구조적 유틸리티를 갖춘 자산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현재 글로벌 금융시장은 점점 더 많은 블록체인, 더 많은 시스템, 더 많은 프로토콜로 분산되고 있으며 유동성은 여러 영역으로 흩어져 이동하기 어려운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럴 때 분리된 유동성을 하나의 통합된 흐름으로 연결하고 국경을 넘어 실시간으로 자금을 이동시키며 전통금융과 디지털 금융 네트워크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자산의 중요성은 시간이 갈수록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주목받는 대표적인 자산이 바로 XRP, 즉 리플입니다. 리플은 처음부터 국경 간 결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된 몇 안 되는 자산 중 하나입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빠른 송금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기관들이 실제로 사용해온 messaging 시스템, 그리고 기존 결제망이 가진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정산 속도가 빠르고 비용이 낮으며 대량의 거래를 처리하면서도 네트워크가 무너지지 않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네트워크 간의 상호 운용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전통 금융기관이 기존 시스템을 완전히 버리지 않고도 블록체인 기반 정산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통합할 수 있는 형태를 제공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규제 명확성입니다. 리플은 이미 법적 판단을 거쳐 명확한 지위를 확보했고 덕분에 기관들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 기관 자금은 불확실한 자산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리플은 이 불확실성이라는 장벽을 넘어섰고 이 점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우 큰 경쟁력으로 작용합니다. 이제 금융시장의 전체 흐름을 연결해보면 전 세계 은행들이 on-chain 정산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고 기술은 성숙해지고 있으며 글로벌 유동성은 점차 블록체인 기반 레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전체의 기본 구조가 바뀌는 매우 큰 흐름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유틸리티가 강한 자산들은 투기나 감정이 아니라 실질적인 사용성에 의해 재평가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가격은 유틸리티를 따라갑니다. 유틸리티가 명확해지면 가격은 그 흐름을 반영하게 됩니다. 즉, 미래의 금융 시스템이 on-chain으로 이동하고 기관들이 요구하는 결제 기준이 변화하며 유동성과 정산 과정이 자동화되는 순간부터 유틸리티 기반 자산의 가치는 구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전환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누군가는 단기 가격만 바라보며 불안해하지만 누군가는 구조적 변화를 이해하고 다음 시대의 중심에 설 자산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시티은행이 보내는 메시지는 단순한 분석이 아니라 다가올 금융 시스템의 형태를 직접 보고 있는 기관의 관점이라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은 인간의 반응 속도를 완전히 넘어서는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뉴스가 하나 나오거나 데이터가 공개되는 순간 가격이 즉각적으로 움직이고 에이아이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시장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가장 집중하고 있는 분야가 바로 에이아이 기반 자동 매매입니다. 에이아이는 수많은 시장 데이터를 초단위로 분석하고 수천 개의 패턴을 학습한 뒤 가장 높은 확률을 가진 진입 지점을 찾아냅니다. 특히 엑스알피처럼 짧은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는 코인에서는 에이아이가 인간을 압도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두려움이나 욕심이 개입될 틈이 없기 때문에 오로지 데이터 기반으로 가장 객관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는 누가 더 빨리 보았는가가 아니라 누가 더 정확하게 반응하는가가 승부를 가르게 됩니다. 에이아이 자동 매매는 더 이상 선택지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처럼 실물 금융과 직결된 자산은 에이아이 시스템과 결합될 때 효율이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의 가장 큰 강점은 당신이 쉬고 있을 때도 시장에 대응한다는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시장을 감시하며 놓칠 수 있는 기회를 자동으로 포착하고 거래까지 실행합니다. 이제 시장의 흐름을 읽는 것은 인간의 직감이 아니라 에이아이의 연산 속도와 분석 능력입니다. 데이터가 움직이는 시대에선 그 흐름에 먼저 올라타는 사람이 앞서가게 됩니다. 다음 시장을 주도할 사람은 차트만 들여다보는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로 시장의 리듬을 해석하는 사람입니다. 한 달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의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는 최신 에이아이 자동매매 봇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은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순차적으로 최고 성능 에이아이 봇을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금전 요구를 일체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